당신은 기억하는가, 세계를 제패했던 즐남FC를. 한때 세계를 제패했던 즐남FC는 즐기는 남자들의 방치로 인해 결국 모두의 무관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는데, 다시 감독의 피가 끓던 박축지가 김지크에게 제안을 하게 된다.
우리 다시 4부리그 팀 인수해서 처음부터 해볼래? 너 내 수석 코치가 되라.
고민 끝에 김지크는 수락하게 되고 결국 즐남FC가 재창단하게 된다. 과연 즐기는 남자들은 즐남FC를 4부 리그부터 다시 세계 정복을 시켜나갈 수 있을 것인가?
자, 감독 모드 가봅시다. 당연히 새로운 감독으로 생성해야겠죠?
그지?
이번 감독 모드가 정말 기대가 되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정말 재밌을 것 같기 때문에 <laughs> 기대가 됩니다.
펀쿨색자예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또 이렇게 모금을, 아유 감사합니다.
또
즐남FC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폰서.
실제로 즐남FC한테 스폰서가 붙을 수도 있어요. <laughs> 많은 바랍니다.
<laughs> 연락 바랍니다.
예. 이거 10억 받고 랜덤 돌리기 있거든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근데 이거 계열받는 얼굴 개 많이 나옵니다.
오.
오, 쉣.
오. 오, 약간 네안데르탈인 이런 거 보는 것 같아.
오, 머리 약간 징그러웠다. 오, 뭐야 이게. 오, 이건 좀 깐지난다.
그러게.
약간 진짜 은둔 고수 느낌 나는데?
중후한 느낌이 좀 나는데.
오,
오. 아, 진짜 다음 작 커리어 모드는 페이스 스캔만 만들어줘도 내가 진짜 무지무지하게 칭찬해줄 수 있어.
인정. 인정. 이거 기본 베이스 어때?
약간 동아시아 느낌.
머리색은 약간 ash gray.
에스 그래. 약간 근데 그
헉, 헉. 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진짜 그 머리네?
그 머리 아니야 이거?
약간 비슷한데?
어? <laughs> 어?
나는 나를 버렸다.
그니까.
나는 나를 버렸다 메타로 가자. 그럼 그냥 <coughs> 머리카락도 검은색으로 하죠. 이대로 가죠. 커스텀이 너무 <laughs> 어려워져가지고 몰라. 여기까지만 건드리자.
뭘 일단 커스텀을 하긴 했습니다.
<laughs> 자, 옷을 입어볼까요?
예.
저는 약간 트레이닝복 입는 스타일.
후드도 괜찮다. MZ 감독.
그러게, 후드 가자.
MZ 감독 괜찮다.
<laughs> 오, 이거 좀 MZ하다, 그치?
<laughs> 오. 오, 대학생 같아.
이거 좀 MZ하네요, 그죠? 오, 이거 이쁜데?
오, 이거 괜찮다. 괜찮다 이거.
안 보인다. 이거 운동화 이쁘네요, 그죠?
그러네, 괜찮네.
이거 운동화 이쁘다.
해피네 완전.
그럼 이걸로 간다. 지적인 모습을 보여야죠.
안경 씁니까?
오, 괜찮은데? 근데 진짜 안경?
깜짝 안경 괜찮다.
그지? 안경 뿔테 하나 써주고. 자, 아무튼 이렇게 진행해 봅시다. 커스터마이징 끝.
끝.
연봉 20억짜리 고시생 스타일입니다.
중명보 슛.
나는 나를 버렸다. 내 클럽 만들기.
아, 그 선수들 계약할 때 이제 빵집에서 계약하면 되겠다.
<laughs> 이걸로 가죠. 킨 FC.
그래, 다시 가는 거니까.
그래, 즐남FC 질을 옆으로 뒤집으면 KIN이 되는 이 90년대 후반 분들은 모두 아는 그런 드립이죠.
그치. 아마 2000년대생부터는 조금 이해하기 난해할 수 있어.
클럽 별명. 이건 이제 해설들이 불러주는 거거든요. 킹스 갈까? 킹스.
킹스.
자, 4부 리그부터 시작합니다. 리그 2. 그때 월솔을 바꿨어.
다시 인수.
다시 월솔을 재인수합니다.
재인수 슛.
슛! 실제 월솔의 라이벌을 골라 그냥.
혹.
이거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포트베일.
포트베일 우리의 라이벌입니다. 주적 선언합니다.
주적선언.
포트베일 우리 주적 선언합니다.
혹.
자, 이제 유니폼 커스터마이징이지요. 첫 시즌은 그래도 근본 있는 빨검으로 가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첫 시즌 홈킷. 유니폼 종류 많이 늘었나요?
그러게요. 뭐 보던 것도 있네요.
그때 봤던 유니폼들이 그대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도 있었고. 오, 스폰서가 있네. EA 스폰서가 있네.
일렉트로닉 아츠.
이거는. 이 아래 있는 것들은 막 스폰서가 붙어 있네. 어?
이거는 좀 논란에 있을 수 있는 유니폼 디자인인데.
이거는 없애야 하지 않나.
역사의식 부족. 확실히 이게 줄 지어져 있는 게
좀 클래식한 유니폼으로 가죠. 딱 괜찮은데 이 정도? 오, 딱 좋은데? 그죠?
괜찮다.
이걸로 갑시다. 노란 검정이 근데 제일 낫다, 그지? 이걸로 갑시다.
미쳤다.
좋다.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유니폼이 결정되다니.
서드는 좀 튀게 가도 되지. 서드는 약간 여심을 노려볼까?
여심저격.
핑크. 이거 나쁘지 않은데?
색깔 잘 좀 맞추면은 괜찮아지겠다.
하얀색으로 가고. 오, 이쁜데?
오, 이거 괜찮다. 자, 3차 색상을.
하얀색으로 가야지, 이것도. 하얀색으로 맞추고 삼선. 오, 이건 진짜 이쁘다. 인정?
오, 괜찮다 이거.
과연 골키퍼 커스터마이징은?
이거 좀
아, 똑같네요. <laughs>
그래도 몇 개 추가됐다잉. 원래 두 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초록색 입어라 그냥. 자, 이제 즐남FC 문양을 한번 바꿔봅시다. 이거는 끝까지 갈 거기 때문에.
아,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이거다.
세 번째 거.
로고는 근본으로 가자, 여러분.
아, 로고 계승 갑니까? <laughs> 아, 로고 계승 갑니까?
로고는 계승 가자, 그지? 로고는 무조건 근본이야.
아, 그렇구나.
자, 홈 스타디움. 이건 완전 축구.
그치, 이런 게 이제 축구 전용이지.
그래, 이걸로 가자. 4부 리그지만 좌석수가 42,000인.
<laughs>
왜? 우리는 즐남FC니까. 킨 스타디움 어때요?
킨 스타디움 좋아요. 와, 크다.
이야, 크다 커.
야, 씨.
우리 이제 경기장도 커스터마이징 해야죠. 좌석을 빨간색으로 하고 검은색이나 할까 하얀색이나 할까?
검은색 한번 해볼까?
오, 좋다 좋다. 이걸로 가죠?
웅장한데.
이야, 멋있다.
그니까.
경기장 비용 후원.
야, 경기장 비용 후원 1,600억 감사합니다.
이야. 야, 이야.
야, 상암은 콘서트 비용 80몇 억 받고 2.5억 투자했던데 우리는 1,600억 중에 1,000억을 잔디에 투자하겠습니다.
와, 지렸다. 1,000억을 잔디에 투자하면 대체 어떤 잔디일까? <laughs>
아이고, 좌석 도색 비용 1,000억 감사합니다.
좌석 도색 비용.
와, 1,000억으로 좌석 도색하면 도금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는 좀 부자 구단으로 갈 겁니다.
좋은 선수 뽑아야지. 그리고
아이고, 선수 사라고 1,000억을 또.
이걸로 선수 사세요.
야, 안토니 한 명 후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점 좀 찍어주지.
그래, 언제까지 이거 한국어 버전에 이거 컴마 안 찍어줄 거야.
그러니까.
아이고, 2,000억 감사합니다.
선수 영입 비용 22.
안토니 2명.
아이고, 감독도 사래.
<laughs>
감독을 왜 사요?
이걸로 감독도 사세요.
내가 감독인데 감독을 왜 사?
아르테타 가자.
감독은 사면 안 돼. 2,000억 들어왔잖아.
2천억 들어왔으니까 2천억.
그래, 2,000억으로 가.
아.
첫 번째 시즌은 이적하지 말고, 이거는 이제 저희는 이제 관전 모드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ultimate 난이도로 하면 되겠죠? 해고 비활성 가자.
오.
이거는 좀 키자.
그치, 그치.
오, 이거 좋은데? 해고 비활성 좋다. 이거 이렇게 생겼네.
오, 이런 게 있네. 오.
자, 그리고 전후반 시간 4분으로 할 거고요, 저희는. 그리고 시뮬레이션 게임 플레이에서 이제 클래식이 아닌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해보고.
시뮬레이션. 오, 좋다, 좋다.
오, 자동하자. 자, 귀찮으니까.
오, 자동 좋다. 그래.
A warm welcome to the Without further delay, we are pleased to introduce your new manager.
자, 미쳤다.
오, 진짜 젊어. 오, 멋있다. 야, 우리 공식 트위터도 있어.
그러네.
오.
공식 마크 달렸네.
그러니까.
팬이 있냐고요? 즐남FC를 기억해주는 팬들은 있지 않을까? 사실 수비 시에는 4-4-2가 좀 더 안정적이긴 한데.
미드필더 한 명이 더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애초에 4-4-2 플랫으로 간 다음에 그럼 두 줄 수비가 가능하잖아.
그치.
자, 이제 봐봐.
볼소유. 아, 그러네. 볼소유.
나는 다 ball playing 수비수로 했으면 좋겠고, 이제 false back 수비, 풀백을 그냥 풀백 수비로 하면 되고, 이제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을 홀딩 수비로 하면 지금 이렇게 3-2 빌드업이 형성됐죠?
3, 2, 예.
그리고 얘를 로밍 playmaker로 해.
예.
그럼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아니다, 그냥 윙어로 가. 자, 윙어 공격으로 가. 그래, 윙어 공격으로 가면 어떻게 되냐? 3, 2, 1, 4 빌드업 느낌?
2, 3, 2, 1, 4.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3, 2, 1, 4.
전술 변경하는데 훨씬 직관적이고 빠르다.
난 괜찮은 것 같아.
오.
일단 우리 핵심은 이 캠프 같거든요? 캠프가 73. 유스도 한번 보자고요. 오케이.
그래, 유스에서 어디 뜨는지도 지금 중요하겠다.
그래, 골키퍼 뜨면은 좀 거시기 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근데 골키퍼도 뭐 좋지.
아, 골키퍼다.
아!
<laughs>
야, 우리 유스 이번에 <laughs> 데오도시오스카야.
야, 우리 카야, 오, 카시야스의 줄임말인가?
오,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카시야스의 줄임말인가, 이 녀석.
그리스 카시아스.
야, 그래도 유스 하나 건져왔네요.
야, 근데 16살인데 키가 185예요.
그러게.
와, 얘를 아예 4부리그부터 굴리죠? <laughs> 카야를.
근데 40, 오버롤이 49는 아예 못 써.
아, 그런가?
그리고 썸머스라고 또 있거든요?
이 친구도
14살. 와, 14살.
대성할 저거 보이네.
썸머스 CAM과 LM. 우리는 LM으로 키웁시다. 자, 어쨌든 기대되는 뉴스는 이제 또 이 카야라는 골키퍼와 우리 썸머스 기대한다잉.
데오도시오스카야. 서머스는 이름 괜찮다.
그러게, 여름.
스카우트 유스 스태프를, 유스 스태프 확인, 스카우트 네트워크 설정.
역시 축구는 남미지.
브라질.
브라질산 기깔난 윙어 하나 데려와라.
스트라이커 하나 기깔난, 기깔난 오른쪽 윙어 어때?
그 좋다. 막 비니시우스 이런 애들 그냥 어?
그럼. 스카우트 시스템도 이거 되게 신기하네.
근데 우리 돈 많아.
비싼 놈 사.
판단력 5성이야. 미쳤다.
미쳤다. 여기는 스트라이커, 여기는 유럽 스트라이커 구해와.
아, 그치.
북유럽, 노르웨이 스트라이커 어때?
야, 노르웨이에서 스트라이커 하나 구해와라.
어?
그래.
제2의 홀란드를 찾아와라.
그래, 구해와라, 구해와라.
자, 그리고 한국에도 하나 보내.
한국에도 하나 더. 야, 지렸다.
오, 뭐야.
야, 목단 복카보아 고박.
동아시아. 야, 한국에서도 하나 찾아와.
그래.
한국의 라볼피아나를 찾아와.
센터백, 센터백. 아, 지렸다.
야, 대한민국의 라볼피아나를 찾아라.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어? 이 국가대표 감독이 그렇게 라볼피아나를 잘한다면서요? 스카우터를 또 채용할 수가 있어?
이거는 아까는 유스 스카우터고.
아, 이거는 진짜 어른 스카우터.
자, 코치는 초호화 코치진 꾸려야죠.
초호화 코치진 가야지.
뭐 이 정도면 다 채웠어요, 얼추.
그니까 괜찮은데요.
10, 13, 11, 8. 유스 토너먼트 시작. 이게 이제 러쉬를 이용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 궁금하다 이거.
나도. 오! 즐남FC 유스 대 트랜미스 로버스 유스.
오,
야, 우리 카야 어딨냐?
카였어, 카였어.
카야 쓰고. 그 아까 또 누구야? 썸머스 주장. 그렇지.
그치.
자, 이거 유스 토너먼트거든요? 우리 카야와 썸머스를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번 보자, 애들 얼마나 잘하는지.
러쉬 내가 플레이하는 거구나.
오, 약간 훈련장에서 하는 러쉬네.
아, 그러네.
<laughs> 아, 잠깐만, 그러네.
얘 난이도 ultimate라는 게 여기서 적용이 돼버리네. 아차차.
그건 생각 못했는데.
오, 하지만 카야.
슛이 개빨라 애들.
썸머스, 오, 썸머스, 썸머스, 썸머, 아오, 까비.
너무 좋다. 오, 아우.
아니, 피지컬이 얘네 왜 이래, 유스라며.
유스 아닌 것 같은데 쟤네.
저 프록터? 저 사람 피지컬이. 어우, 나이스 카야.
와, 어이구, 슈팅은 유스가 맞구나.
역습.
자, 가자, 가자. 오, 아, 블루 카드.
오, 헤이! 블루카드! 잘 나가라.
자, 1분 45초 남았고요.
하지만 1분 동안 없죠. 상대는 한 명.
카데나 메이플 직업 이름 아니냐?
카데나.
카데나스.
아, 못 줬어.
아, 패스가 느려. 아,
아, 아깝다. 야, 공조, 공조. 오, 오, 나이스 카야.
오, 아, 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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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역시 우리의 미래. 그렇지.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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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썸머스, 우리의 미래, 두 번째 미래. 그렇지. 싹. 썸머스.
아, 오, 근데 슛이 예리하게 꺾였어요.
아.
오, 카야!
최단기 퇴물. 아, 카야 실망했어.
왜? 아유, 저 어떻게 막아? 우리 카야한테 뭐라 하지 마.
<laughs>
나 벌써 카야 맘 됐다고.
카야맘. 아, 이건 좀, 와, 이건 진짜.
아,
아, 근데 내가 지금 17살짜리 애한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그래. 우리 썸머스는 14살이야 심지어.
<laughs> 그러네. 야, 그럼 중학생이랑 고등학생이랑 지금 같은 리그로 뛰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월반하는 애란 말이야, 썸머스는 심지어.
그러네.
2대0으로 졌어요.
처참한 패배.
아유, 뭐 유스는 뭐. 최우수 선수 카야! 역시 우리 카야.
역시 우리 카야야.
즐남FC의 모든 선수들은 축지 팍을 새로운 감독으로 모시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티켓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후후. 자, 이제 가봅시다. 자, 우리 선발 라인업을 한번 짜봅시다. 이제 윌슨이랑 노울리스를 한번 비교해봐.
그래.
왼쪽이 노울리스죠? 아, 키가 좀 많이 작네 우리 저기 윌슨이는.
그러게.
그냥 조지랑 노울리스로 가고,
캠프 에이스예요.
캠프는 에이스고. 근데 지금이 다 베스트 11이네 보니까, 그죠? 지금 라인업이 베스트 11이에요. 우리 레아가 또 73, 23살 어린애 쓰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도?
그치, 어린이 써야 또 한 살이라도 더 써먹지.
그래, 스탠레이는 아쉽지만 후보로 내려가라.
그래.
우리 이제 주전주 한번 읊어보죠.
골키퍼의 애보트, 포백의 리아, 베일리, 퍼츠, 찰튼, 캠프와 파울로스키가 미드를 구성하고요. 양윙의 하이드와 카펜터.
오, 이름들이 근데 좀 약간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조지와 노리스입니다.
자, 투톱에 그렇습니다. 즐남FC의 토대를 닦아줄 선수들이고요.
캠암차네요 여기는.
그치, 캠암차지.
캠암차.
캠이 우리 다 해준다고 캠프가. 이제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Scouting report 왔다. 뭐야?
이탈리아에서 벌써 15명씩이나?
이탈리아랑 스페인에서 15명씩이나 데려왔어. 추쿠에즈가 왜 또?
그러네? 얘가 사부를 왜 와?
AC 밀란인데 어떻게 데려와?
아니, 축구 해제는 굳이 스카우터 안 보내고 우리가 인터넷만 봐도 알 수 있는 애잖아요.
자유계약에 타게터가 한 명 있는데?
키 191이야 근데.
자유계약 시장에? 그러니까 타게터.
오.
길레르모 마르티네즈. 아, 첫 번째 시즌이라 담지 못합니다, 여러분.
아, 저거
저희가 이적 시장을 꺼놨기 때문에.
우리한테도 적용이구나 그게.
우리한테만 적용인 거야? 뭐야?
뭐야? 뭐 갑자기 그릴리시는 왜 가?
아, 우리한테만 적용인 거였어?
야, 그럼 족쇄 찬 거네?
아, 뭐야? 아, 야말이 아스날로 갔어.
오!
아, 뭐야? 나는 전체가 잠기는 줄 알았는데 우리만 잠기는 거였어?
그러게. 모래주머니 슛.
그러게, 뭐야 이게. 자체 징계잖아.
뭐 그런 거죠. 축협의 견제, 잉글랜드 FA의 견제.
아,
그 뭐 이렇게 막 구단 뭐 인수했다가 뭐 방치했다가 하니까 이제 견제 때리는 거임.
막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합시다 우리.
그래. 첫 시즌은 창단 멤버지.
그래. 자, 첫 번째 프리시즌 경기고요. 한번 3, 2, 1, 4 빌드업이 나오는지 우리 확인해 볼까요?
맛을 봅시다. 아,
노리스 두상이 되게 특이하다. 뒤가 툭 튀어나와 있네.
그러게.
저게 짱구 두상 아니냐? EA 스포츠 캠으로 하는 게 베스트. 아, 이거 좀 고정해달라니까 참.
그니까,
아, 에레디비시 팀이에요? 오, 네덜란드 1부 리그 팀이야?
알메리시티야? 에레디비시 강등권이어도 그렇지.
우린 4부 리그인데.
그니까.
자, 이거 좀 밀리는 형세긴 해요, 그죠?
야, 아무래도 에레디비시인데, 어?
오, 잘 끊었고 가자.
그치, 가자. 오!
그렇지.
좋아! 아, 옵사이드 아니야?
아깝다.
아, 잘 봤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역습. 역습 좋았어. 오케이. 자, 빌드업 보여주자고.
자, 볼 소유시. 자, 지금 움직임.
그쵸. 3, 지금 맨 앞에 저기 4명. 좋아요. 자, 노리스 사이드. 오, 가운데.
어휴.
아, 좋다. 그쵸. 왼쪽 미드필더가 여기까지 내려와 줬죠. 자, 3, 2 보였죠? 얘가 1. 그리고 맨 앞에 4명. 가자. 캠프.
보이죠? 뛴다! 조지 뛴다! 노리스냐? 뛴다, 하여간.
그렇지.
애들 특징을 외워야 돼, 이제 보면서.
좋다. 오! 노리스. 아.
아.
와. 근데 우리 슈팅 한 번 못 때렸어. 역습 가자. 되냐?
가자. 보여줘!
아, 주심 끝냈어.
아, 이걸 끊어버리네.
이거 아까 어떤 분들이 그 시뮬레이션하고 좀 답답하다 그랬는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느릿느릿한 게 좀,
이런 얘기였어?
움직임 자체가 상대도 그렇고 우리 팀 애들도 그렇고 좀 느릿느릿하죠 뭔가? 일단 오늘은 그냥 기본으로 해야겠다. 다시 바꿔야겠다. 커스텀으로 가고 나중에 RFA나 혼자 찾아본 다음에 그걸로 똑같이 적용해야겠다. 그런데 피파 커뮤니티 같은 데 가면 또
고수 형님들이 이렇게 해보면 재밌더라고요.
슬라이더 알아서 해주시거든요.
뭐 이런 거 이제 알려주실 수도 있어. 폴로스키. 오, 따내고.
좋다.
그렇지.
그렇지!
조지, 조지 찬스인데요.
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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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첫 번째 슈팅 만족한다.
아,
잘했다. 나이스.
레아 좋고 역시 주장.
오, 좋다.
캠프.
이제 경기가 좀 빠릿빠릿하지?
오, 그래.
오, 백힐!
오,
사이드! 아, 부정확한.
오, 오, 훨씬 템포가 빨라졌어 갑자기.
그지. 가자. 그렇지. 터치. 와, 오. 공격 숫자 더 많아. 그렇지.
왼쪽.
사이드.
그렇지.
그렇지. 하이드. 그렇지.
지키는. 그렇지.
조지. 조지.
조지. 아, 이게 뭔가요?
아! 근데 빌드업 미쳤다.
와, 좋았다, 좋았다.
오, 좋았다.
오.
방금 너무 좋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캠프.
그렇지.
오케이.
위에.
보여줘, 그러지.
그렇지. 때려도 되고 때려 때려. 와! 아, 조지야 그만 조져.
왜 조진가 했더니 팀을 조지려고 조지였구나.
<laughs> 자, 어쨌든 첫 번째 프리시즌 경기 알메로 시티와의 경기였고요.
이 녀석이 그냥.
뭐 네덜란드 1부 리그 상대로 이 정도면 잘했다. 그래.
난 우리랑 급이 비슷한 팀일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1부 리그가 나와버리냐.
그래. 아, 후반만 보면 우리가 이길만 했는데.
근데 너무 아쉽다. 시간만 조금 더 있었다라면.
그니까.
야 이번엔 더비 카운티인데?
오, 더비 카운티랑 하네요.
저기도 그래도 한 2부 막 3부 왔다 갔다 하는 팀 아닌가요?
그죠. 2부 리그 팀이죠.
더비 카운티는 리얼 이제 만나게 될 팀이라서.
그죠.
야, 그리고 더비 카운티랑 즐남FC랑 하는데 관중석이 꽉 찼어.
그지. 즐남FC 팬들 많다고.
아, 그치, 그치.
이거 좀 제발 EA분들. 이거 딱 시작하자마자 이거 우리가 원하는 걸로 하게.
그냥 전에 썼던 시점으로. 진짜 유저 편의성이 별게 아니라니까?
썸머스는 좀만 키우면 60대 되면 바로 call up 할만해. 썸머스 한 90까지 컸으면 좋겠다. 80.
나이가 걔는 어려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14살인데 오버롤이 제일 높았단 말이야.
맞아. 1부에서 그냥 훈련시키면서 계속 뛰게 하면은 80 후반까지 그냥 무난히 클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오!
카펜터.
카펜토!
오, 카펜터!
오! 카펜토! 오!
오, 세컨 볼.
이어지나요? 그렇지. 좋다. 캠프. 우리 에이스. 와!
오!
조지! 조지!
아, 진짜 쟤는 아, 아니, 아직 일로, 아직, 그래.
아직 프리시즌이야.
그래, 나 또 지금 선입견 가질 뻔했다.
그럼. 수비. 와, 잘한다, 확실히.
아, 그래.
아.
야, 우리가 쟤네보다 잘했으면 우리가 2부 리그 했겠지.
조지야. 오, 잘했네. 오! 아, 오프사이드야.
옵사이드. 아, 아쉽다.
하지만 그래도 골망 한번 흔들어 봤네요.
첫 골.
자, 빌드업 보여줘야죠. 좋다.
취, 노리스.
노울리스. 조지 뛴다.
와, 이거는!
와! 조지! 이 슈팅은! 오!
오, 그래.
좋아.
좋은 선택, 좋은 선택. 와, 흘린 거야?
캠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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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더 빠른 결정을 했으면.
아, 그래, 그래. 아, 어휴, 나이스.
오, 좋아요. 근데 즐남FC 빌드업 꽤 괜찮은데?
오, 좋은데?
지금 딱 3214 빌드업 나오죠?
신기하다. 근데 이거 딱 말한 대로 되는 거.
그렇지!
오케이.
와!
야, 흘려줬어, 지금, 노리스가.
그렇지! 노울리스. 우와!
오! 오.
우와! 잘한다, 잘한다. 야, 노울리스는 애가 됐다.
오. 야, 오히려 조지보다 노리스가 에이스네.
그러니까, 무시겜.
무식이.
캠프 눈썹을 왜 저렇게 그린 거야?
그러게.
눈썹을 그렸어, 저건. 그지? 더비 카운티요? 잘 올렸다! 오!
아, 까비.
아.
코너킥 수비라 수비 숫자가 부족해. 안 돼.
막 바뀌어진다.
왜 이렇게 빠릿빠릿하냐 더비 애들은. 그래도 수비 복귀 잘했어요. 어느새 두 줄 수비. 그래, 수비는 두 줄 수비가 맞아.
그래.
이게 맞지. 지금 너무 촘촘하죠? 와, 하지만 패스 한 방으로 뚫려버린.
오. 야, 에버트 좋아.
에버트. 4부가 2부 잡기 힘들긴 하지.
오, 야!
오. 와, 인사이드로.
와, 야.
와이씨. 잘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막아 3대 0은 안 된다.
막아야 된다. 와, 잘한다 근데 더비.
오, 와, 와.
와, 더비 잘하는데?
그쵸. 아무래도 그 두 개가 차이가 나는데
오,
즐남FC 첫 번째 골은 언제 나올까요?
아, 그러게요. 저희도 나왔다!
나왔어! 야, 그냥 포기해서 심을 돌리니까 83분에 골 넣었어!
조지가 넣었어, 심지어.
아, 이걸 못 보네.
아, 그러게.
괜찮습니다. 프리시즌이니까요.
맞아요.